안녕하세요, 줄리아예요. 오늘은 알리오올리오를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아주 간단해요. 먼저 통마늘을 잘라줄게요. 돌인 줄 알았어요. 껍질을 다 까고 한번 씻어줬어요. 거의 끝나갑니다. 이제 물을 올려주고 재료들을 후라이팬에 올려둘게요. 당황했지만 아주 적당한 양이었어요. 물이 끓으면 파스타 면을 넣어주세요. 아, 면 넣기 전에 소금을 먼저 넣어주세요. 오, 부어버렸어요. 면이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주세요. 이제 후라이팬 불을 켜야 되는데
어, 아, 안 돼.
꺼버렸네. 면을, 아니 냄비를 밖으로 빼주세요. 면 투하! 손목이 아플 때까지 잘 섞어줍니다. 소금은 넣지 마세요.
이제 다 됐어요. 그릇에 예쁘게 예쁘게 담아줍니다.
짜잔! 완성! 음, 짜요. 실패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메리설날. 안녕.